네, 전문가님의 공략주를 에이에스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여쭈어볼 종목은요, 따끈따끈한 종목입니다. 서암기계공업인데요. 지난주 금요일 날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이거래일 만에 최고가 팔천사백구십 원, 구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을 했는데요. 목표가 구천 원까지 홀딩하면 될까요? <laughs> 네.
네, 일단은 어, 금요일 날 좀 이제 강조 드리고 나서 다음에 이제 충분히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오고, 오늘은 이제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변동성이 나왔거든요. 어, 상당히 좀 티비에서 추천드린 종목들이 좀 빠르게 빠르게 운이 좋게도 어, 변동성이 나와가지고 상당히 좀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서암기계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제 팔십 조 규모의 이 철도 사업과 관련된 그런 수혜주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 글로벌 대기업인 현대로템의 철도 기어 관련해서 어, 독점적으로 납품하는 그런 이력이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홍준표 후보 관련된 종목으로도 어느 정도 변동성이 생겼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좀 이렇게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나오면 좀 매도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어, 생각이 드는데요. 혹여 매도를 못하신 시청자분들은 충분히 어, 목표가까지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아직 매도 못하신 분들은 오일선 이탈이 안 나왔기 때문에 홀딩하셔서 목표가 가져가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조금 어, 포트를 빠르게 회전을 시켜야 되겠다. 또는 어차피 하면서 항상 이 슈팅스타가 나와서 종목들 맨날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단기적으로 칠 수 있지만 종목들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포트 회전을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팔천오백 원 자리에서도 어, 탈출하셔도 어, 좋을 것 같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목표가까지 가져가셔도 좋지만 빠르게 포트를 전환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요, 목표가 팔천오백 원으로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어, 이번에는요, 제가 팔월 이십사일 날 말씀해 주셨던 홈센타 홀딩스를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볼 때마다 놀라운 수익률입니다. 어, 최고가가 이천칠백삼십오 원, 구십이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백 퍼센트까지 갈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러니까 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자랑하려고 가지고 나왔거든요.
<laughs> 네. 아, 정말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네, 어, 일단 제 홈센타 홀딩스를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좀 자랑 섞인 좀 이제 한 말씀 좀 드리자면, 어, 사실 이 시장의 중심을 잘 잡아야 된다, 이렇게 저는 강조를 해드리고 싶거든요.
네. 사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결국에 이 시장의 중심은 정책주, 그 다음에 글로벌 이벤트, 요 두 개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홈센타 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보시면 저점 대비해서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정도의 변동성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홈센타 홀딩스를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결국에 중심만 잘 잡자. 그 중심은 정책주, 그 다음에 글로벌 이벤트, 이 부분 좀 눈여겨보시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홈센타 홀딩스를 보니까 글로벌 이벤트와 정책주의 중요성을 다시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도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여쭤볼 종목은요. 지난주 월요일 공략주였던 삼기입니다. 자동차 부품주인데 단 일주일 만에 두 자릿대 상승률을 기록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최고가가 칠천삼십 원, 십삼 퍼센트의 상승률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오늘 좀 장중에 급등이 나왔고 거래량도 실렸어요.
네.
상승의 시가, 시초일까요? <laughs> 네.
어, 일단은 제가 제시해드린 목표가 칠천 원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최고가 칠천삼십 원을 찍어가지고 아, 상당히 좀 다행이다. 우리 시청자분들 잘 이제 매도하셨을까. 사실 오늘 장중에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잘 매도하셨을 것이다 생각하고 좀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오늘 삼 기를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도 아까 말씀드린 결국에 두 가지입니다. 정책주 아니면 글로벌 이벤트라는 것이죠. 자, 아까 보여드렸죠. 글로벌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무려 저점 대비해서 백 퍼센트 정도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까 그래서 동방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뭐 켄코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뭐 위지트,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 에이치엔 이런 종목들 전부 다, 다 백 퍼센트 이상 변동성 나오지 않았습니까? 삼 기 같은 경우에도 글로벌 이벤트였단 말이죠. 애플카와 관련된 이슈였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렇게 빠른 상승세가 나왔었는데, 사실 이 삼 기란 종목의 흐름을 보시면 저점 대비해서 몇 프로 정도 상승했느냐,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재료가 끝나지 않으면 어느 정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변동성은 어, 추가적으로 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자면 결국에 재료의 속성을 이해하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수익을 크게 크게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국내 이벤트가 아닌 글로벌 이벤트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삼 기 제가 글로벌 이벤트 관련된 이슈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드렸죠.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변동성이 나왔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 뭐 글로벌 이벤트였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에코캡, 에코캡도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 글로벌 이벤트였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다음에 있을 글로벌 이벤트는 과연 어떤 어, 이벤트가 과연 글로벌 이벤트인가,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저는 정말 과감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 다음에 글로벌 이벤트는 위드 코로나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방송 끝나고 바로 열한 시에 있을 온라인 무료 방송에서는 이 위드 코로나 관련된 대장주 한 종목을 제가 공약을 좀 이제 시켜드릴 겁니다. 글로벌 이벤트는 저점 대비해서 백 퍼센트 변동성 나온다고 말씀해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감히 상한가에 한번 도전하고 싶다, 이렇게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고, 어, 그 종목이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이 방송 끝나고 열한 시에 있을 온라인 무료 방송에서 위드 코로나 관련 대장주 꼭 한번 어떤 종목인지 확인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단 일주일 만에 목표가 도전에 성공한 삼 기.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무료 공개 방송에서는 어떠한 내용이 담겨 있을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참여 방법은 정말 정말 간단합니다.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네 글자를 검색해 주시면요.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스크롤을 쭉 내리시면 오늘 함께하고 계시는 암행어사 전문가님의 사진이 보이고요. 노란 바를 클릭해 주십시오. 그럼 열한 시 이십 분부터 진행이 되는 무료 공개 방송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장의 주도주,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을 이야기한다고 하니까요. 함께해 주시면서 다양한 정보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이에스 종목들 화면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